안녕하세요. 오늘 저희가 함께 이야기 나눌 자료는요. 오월 사일 설교 말씀의 일부인데요.
네.
어, 핵심 주제가 받아들임이더라고요.
네, 받아들임.
근데 이게 단순히 누군가를 이렇게 수용한다, 이런 차원을 좀 넘어서는 이야기 같아요.
맞아요. 그 설교에서는 공동체가 개인적인 감정 같은 거 있잖아요.
음. 네네.
불편함 같은 거.
그렇죠.
그런 불편함이나 뭐 선호도와는 좀 별개로 아, 이게 더 큰 이끄심이다 라고 믿는 그 방향을 따라가는 행위, 그걸 받아들임이라고 생각하더라고요.
네. 아, 그 사울의 변화랑 초기교회 반응이 딱 그 예시로 등장하는 거군요.
네, 바로 그 지점이죠.
그럼 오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그 받아들임이라는 게 뭔지, 또 그게 공동체의 방향을 정하는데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좀 깊이 들어가 볼까요?
좋습니다. 여기서 사실 되게 흥미로운 그 긴장감이 느껴지는데요.
긴장감이요?
음, 그러니까 설교를 들어보면 사울이라는 인물, 아시다시피 박해자였잖아요.
어떤... 네, 그렇죠.
그런 사람을 교회가 받아들여야 하는 상황에서 오는 그 명백한 불편함, 뭐 두려움 같은 거, 그걸 잘 보여주거든요.
아, 당연히 그랬겠죠.
네. 근데 동시에 그런 개인적인 감정들을 넘어서서 아, 이게 하나님의 이끄심인가 보다 하는 그 방향에 또 순종해야 하는 그 상황.
아, 개인적인 감정이랑 공동체적인 순종 사이의 갈등이네요.
맞습니다. 바로 그 갈등. 이 지점이 설교가 말하는 받아들임의 핵심을 이해하는데 아주 중요해 보여요.
그 갈등과 순종. 어, 그게 딱 설교에서 받아들임을 개인의 의지랑 연결하는 방식하고 이어지는 것 같아요.
네네.
설교에서는 이 받아들임이 그 뭐랄까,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하나님의 일을 하겠다, 이런 개인의 의지를 좀 꺾고 내려놓고.
그렇죠. 자기 뜻대로 하려는 마음.
네, 그 이끄심이라는 게 내 마음에 들든 안 들든 그냥 순종하는 행위다, 이렇게 강조하더라고요.
음, 순종의 키워드네요.
그쵸. 그래서 사울이 바울로 변화하는 그 사건 자체가 교회가 이 불편함을 감수하는 순종을 배우는 아주 결정적인 계기가 되었다, 이런 해석인 거죠.
아, 그러니까 단순히 사울 한 명을 그냥 뭐 용납했다 이걸 넘어서는 거네요.
네, 맞아요. 공동체 전체의 방향이 그 사건을 통해서 움직이는 순간이었다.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.
그렇습니다. 그리고 그 받아들임을 단순한 수용이 아니라 거룩한 행위라고까지 표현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것 같아요.
거룩한 행위요?
네, 그게 뭐냐면 자기중심적인 관점이나 아니면 늘 하던 익숙한 방식 있잖아요. 그걸 계속 고수하려는 마음에서 벗어나서 더 큰 그림, 그러니까 공동체가 진짜 따라야 할 그 방향에 자신을 맞추는 거.
네.
이게 근본적인 방향 전환을 의미하기 때문이라는 거죠.
아, 방향 전환. 그 표현이 되게 와닿네요.
네. 그래서 설교자분은 이 원리가 그냥 과거 이야기만이 아니라 오늘날 우리가 겪는 여러 갈등이나 분열 상황 속에서도 음, 예수를 따르는 공동체라면 추구해야 할 모습이다. 이렇게 연결을 하시더라고요.
결국에는 개인의 뭐 좋고 싫음, 아니면 내 판단, 이런 걸 넘어서는 순종의 무게를 강조하는 거군요.
그렇죠. 그 무게감이 있는 거죠.
듣고 보니까 이 설교가 던지는 질문이 더 깊게 다가오는데요. 우리 삶 속에서 혹은 뭐 우리가 속한 공동체 안에서 의견이 막 갈리거나 어려운 결정을 내려야 할 때가 있잖아요.
있죠. 많죠.
그럴 때 내 감정이나 판단을 넘어서서 더 큰 이끄심이라고 믿는 바에 따른다는 거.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모습일까 좀 생각해 보게 되네요.
네, 맞아요.
이 받아들임이라는 개념, 이걸 어떻게 경험하고 계신가요? 이게 단순히 참고 견디는 걸 넘어서 공동체 전체가 함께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는 그런 거룩한 전환점이 될 수 있다. 이 메시지가 참 인상적입니다.
여기서 한 가지 어, 더 생각해 볼 만한 질문이 좀 떠오르는데요.
네, 어떤 걸까요?
설교는 공동체가 하나님의 이끄심에 순종하는 걸 굉장히 강조하잖아요.
네, 그렇죠.
그런데 만약에 공동체 안에서 그 이끄심에 대한 해석이 서로 다르거나 막 충돌한다면 그때는 어떻게 될까요?
아, 그럴 수 있겠네요. 충분히.
오늘 우리가 나눈 그 받아들임의 원칙 있잖아요. 개인의 감정이나 주장을 넘어서는 순종이라는 이 개념이 그런 공동체 내부의 갈등을 좀 건강하게 풀어가는 데는 어떻게 적용될 수 있을지.
음, 어려운 질문이네요.
네, 한번 고민해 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. 이것도 참 의미 있는 성찰이 될 것 같아요.